결혼을 할 때 남자 집안에 시집 가냐, 안 그러면 우리가 뜻을 맞춰갖고 결혼을 하는 거냐, 요걸 잘 우리는 분별을 해야 됩니다. 젊은이들은 우리는 짝을 맞춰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음양이 있어서 우리가 상생을 해야 되는 짝이 있어야 돼요. 혼자 있으면 반쪽이 있기 때문에 항상 외로운 것도 있고 힘든 것도 있고 모든 것들을 이끌어 나가는데 굉장히 힘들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짝이 맞으면 이게 힘이 돼 가지고 엄청난 파워를 일으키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 짝을 바르게 맞추는 법칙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죠. 둘이서 뜻을 맞춰갖고 산다면 우리가 뜻이 맞아야 되지 부모님한테 뜻을 맞추는 거는 아니에요. 어, 우리한테 뜻 맞추는다라고 하는 거는 칠십 퍼센트가 우리한테 뜻을 맞춰야 된다는 거죠. 어, 그러면 부모님한테 가족들한테는 삼십 퍼센트 뜻을 맞춰갖고 우리가 행동을 해야지. 우리가 부모님을 위주로 해가지고 우리가 집안 결혼을 하냐. 집안 결혼. 음, 요렇게 하면은, 어, 그 집에 시집 가는 거지. 요렇게 되면은 시집의 뜻을 칠십 퍼센트 우리가 반영을 하려고 해야 되고, 어, 우리 뜻은 삼십 퍼센트예요. 그걸 우리가 의논해야 되는 거지. 이런 걸 알고, 어, 우리가 시집에 우리가, 어, 집안을 위해서, 어, 서로가 노력을 좀 해야 되겠다. 우리 집안은. 이념과 명분이 내가 거기에 시집 갈 만한 걸 따져봐야 되는 거죠.